네.
평생 잊지 못할 헬기 여행에 탑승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의 멋진 여행을 시작하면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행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안전벨트를 풀지 마시고 앞좌석에 앉으신 분들은 손, 발이나 가방이 헬리콥터 조정 장치를 건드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헬기는 세계에서 가장 조용한 벨 407 헬리콥터입니다. 또한 이 헬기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기종이므로 긴장을 풀고 하늘에서 내려다 보이는 나이아가라의 장관을 마음껏 즐기세요. 그동안 수많은 사람이 이 헬기 여행을 했습니다. 해마다 약 10만 명이 이 헬기를 타는데 리처드 브랜슨경, 가수 엘튼 존, 배우 러셀 크로, 골프의 신화 그렉 노만 같은 유명인들도 바로 이 헬기를 탔습니다. 월풀 골프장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하류 쪽을 내려다보면 유명한 나비 농장이 있는 나이아가라 공원 관리국 부설 원예 학교가 보입니다. 이 아름다운 공원 녹지 사이를 산책해 보시면 왜 연중 내내 수많은 관광객이 이곳을 즐겨 찾는지 아실 겁니다. 그레이트 울프 롯지를 넘어가다 보면 약 420m 밑에 스페인식 케이블카가 보입니다. 이 케이블카는 소용돌이 치는 나이아가라 월풀 위로 관광객을 실어 나릅니다. 저 소용돌이 속에 빠진 물건이 하류 쪽으로 빠져나오려면 몇 주가 걸릴 만큼 월풀은 물살이 아주 셉니다. 월풀은 보통 시계 반대 방향으로 흐릅니다. 하지만 강의 수위가 낮아지면 물살이 약해지면서 방향이 바뀝니다. 정말 신기한 자연현상이죠? 수위가 가장 낮을 때는 한여름입니다. 이 지역 발전소들이 이 강물을 끌어다 수력 발전을 하기 때문에 전력 소비가 많을 때는 수위가 현저하게 낮아집니다. 폭포 아래쪽 나이아가라 강의 이 부분은 나이아가라 협곡이라고 합니다. 하이커들과 자연 애호가들과 낚시꾼들이 즐겨 찾는 곳이죠. 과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12,000년 전에는 폭포가 프린스턴 하이츠 근처에 있었다고 합니다. 즉 현재 위치에서 하류 쪽으로 11km 밑에 있는데 1년에 약 1m씩 침식되면서 상류 쪽으로 점점 올라갔다는 겁니다.
50년대 초에 수력발전소들이 강물을 끌어다 쓰기 시작하면서 침식 속도가 1년에 10cm로 줄었습니다. 1678년 루이 에네팽 신부가 폭포를 처음 발견했을 때는 폭포가 현재 위치 가까이 있었지만 캐나다 폭포는 지금처럼 강대가 매우 짧고 깊이 파이지는 않았을 겁니다. 레인보우 브릿지를 지나면 미국 폭포와 작은 면사포 폭포가 나타납니다. 보시다시피 미국 폭포 위쪽 강은 수심이 얕고 물살이 거친데 이것은 자연적으로 강바닥이 팽팽하게 생기면서 생기게 됩니다. 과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이 기류로 인한 침식 때문에 미국 폭포가 언젠가 없어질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2000년쯤 더 지나야 그렇게 된다고 하니 아직은 이 장관을 마음껏 즐길 수 있겠습니다. 드디어 웅장한 캐나다 폭포입니다. 일단 나이아가라 폭포의 장관을 보고 나면 왜 수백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찾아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 물가에서 구경하는 것으로 만족하지만 그동안 어떤 사람들은 폭포의 힘이 얼마나 센지 보려고 무모한 도전을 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그런 무모한 도전이 몇 번 성공하기도 했지만 우리는 좀 더 멀리서 물에 젖지 않고 편히 구경하는 게 더 좋겠죠? 이렇게 하늘에서 내려다보면 훨씬 더 멋있습니다. 날씨가 화창할 때는 물보라 속에서 멋진 무지개를 볼 수도 있죠. 캐나다 쪽 강변에 나이아가라 공원 관리국이 자랑하는 큰 빅토리아 파크가 있습니다. 해마다 수백만 명의 관광객이 이곳을 찾아와 폭포를 비롯한 라이브 콘서트와 불꽃놀이를 구경하고 소풍을 즐기고 오색영롱한 나이아가라 폭포 야간 조명을 구경합니다. 나이아가라 리버뱅크는 이 공원을 통과하는 유일한 도로이며 포트 이리에서 나이아가라 온 더 레이크까지 약 58km에 이릅니다. 공원 농지를 보호하기 위해 1885년에 설립된 나이아가라 공원관리국은 이 도로를 깨끗하고 아름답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는 어느 계절에 봐도 장관이지만 특히 겨울에는 더욱더 신비롭습니다. 폭포 아래쪽에 눈과 얼음이 쌓여서 캐나다와 미국 사이의 건물 17일 위에 얼음다리가 생겨납니다. 수십 년 전만 해도 겨울이면 바다가 이 얼음다리 위에 나와서 나비를 즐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얼음이 꺼지는 바람에 세 사람이 강물에 빠져 사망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스스로 먼저 빠져나가는 걸 발견했습니다. 1938년에는 여느 때보다 큰 얼음다리가 생겨서 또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얼음 때문에 어퍼 스트랜드 브릿지가 무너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물보라와 추위가 만나면 얼마나 장관이 펼쳐지게 됩니다. 물보라가 주변 공원에 내려앉게 되면서 영롱하게 반짝이는 환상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월풀 브릿지로 다가가면서 앞에 나이아가라강 급류가 보일 겁니다. 이 급류는 거대한 석회암 바위 위로 흘러내려오는 강물이 6m 높이의 물결을 일으키면서 생긴 겁니다. 몇 년 전 어떤 무모한 사업가가 이 급류에서 뗏목을 타는 래프팅 사업을 벌였다가 비극적인 사고가 난 뒤로 할 만한 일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로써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월풀과 나이아가라 헬리포트가 다시 보이죠? 이제 착륙할 준비를 하는 동안 가파른 협곡 아래 강기슭에 우뚝 서 있는 웅장한 콘크리트 건물 두 채를 보세요. 저 건물들이 바로 아까 말씀드린 두 수력발전소입니다. 캐나다 쪽의 애덤 백경 발전소와 미국 쪽의 로버트 모세 발전소 말입니다. 양쪽 강변에 있는 두 개의 거대한 저수장은 상류의 수문에서 끌어온 물을 쓸 때까지 저장하는 곳입니다. 물을 전기로 바꾸는 신기한 과정을 직접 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애덤 백경 발전소에서는 하루 종일 관광버스를 열고 있습니다.